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하는 자가 되라입니다. 오늘은 맥주 감사주일이에요. 벌써 이천이십오 년 반이 지나갔습니다. 지난 시간을 좀 돌아보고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 감사하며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시간 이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을 좀 돌아보며 말씀을 좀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감사, 그 감사가 무엇인지 또한 감사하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좀 묵상해 보려고 해요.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고 우리의 삶이 감사의 삶으로 좀 회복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고 공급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저희들이 고백하고 또한 만나는 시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본문 십오 절 말씀 한 절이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을 해요. 우리에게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럼 왜 우리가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할까? 먼저 우리가 감사의 의미를 좀, 이 단어의 의미를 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아요. 이 감사라는 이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면 고마움을 표시하는 인사라고 어, 정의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또한 선물을 받았을 때에 우리는 그 고마움을 표시합니다. 그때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이제 국어사전에서 말하는 감사의 정의예요. 그럼 성경에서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을까? 먼저 구약에서 보시면 이 감사라는 이 단어를 언제, 어느 때에 사용하냐? 죄나 또한 하나님의 특성 및 사, 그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고백할 때 이 단어를 좀 사용을 해요. 어, 감사하는 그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때 거기에 맞춰 반응하는 우리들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구약에서 이 감사라는 이 단어가 주로 많이 쓰여지는 것이 주로 제사 드릴 때 감사의 제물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럴 때에 많이 쓰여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그런 의미로 감사라는 단어가 많이 쓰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레미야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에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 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라고 말씀을 해요. 여기 보면은 감사의 뭐예요? 제물. 감사의 표시예요. 그러면 단순히 고맙고 감사의 표시만 하는 것인가? 그러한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더 넘어서 추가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승리, 승리와 영광, 그 모든 것들을 체험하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나와요. 그것이 감사의 제물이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고마움의 표시를 넘어서 어때요? 고백과 찬양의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 있는 게 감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보호하심과 돌보심의 은혜를 내가 고백하고 또한 감사하는 것이에요. 그럼 구약에서 이러한 의미로 쓰였으면 신약은 어떨까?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쓰여집니다. 고마움의 감사의 표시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 단어가 쓰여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 감사함이라는 것은요, 누구한테만 쓰여지는 단어냐면 오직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앞에만 쓰여지는 단어예요. 그래서 그 단어에서 파생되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라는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유일하게 신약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만 쓰여지는 단어예요. 누구한테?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감사라는 이 단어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하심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가 고백하고 기쁨으로 표현하는 그러한 반응이 감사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감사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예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것이죠. 그럼 왜 우리에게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실까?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삶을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이에요. 감사는요, 하나님을 인정하고요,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러한 행위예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고백하지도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요, 어둠의, 어둠의 권속들에게 묻혀서 오직 자신들을 나타내고 자신의 수고로 살아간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수고한 만큼 거둔다라고 생각하고 내 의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반응하지 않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하심에 반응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해서 조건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고 그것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럼 여기서 평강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이 평강은요, 평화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전쟁이 완전히 종식된 그러한 표현이에요. 그러면 우리 가운데 무엇이 종식이 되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였어요. 불순종함으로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머무는 그 인생이 이제는 평강을 누린다. 평화. 완, 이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무엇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은요, 하나님과 우리의 막힌 담을 허무시고요, 이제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 관계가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평강이에요. 그 평강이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결국 누구를 말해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해요. 구원받은 자. 그 구원받은 자들은 성령을 받아서 성령을 통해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세상이 주는 그런 평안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가 나와의 관계가 화목하게 된 평화예요. 그 평안이 내 심령 가운데 임해요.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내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주장하게 하라. 이 단어가 무슨 의미냐? 다스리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서 너의 심령과 너의 삶을 다스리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에요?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몇 주 동안 함께 나눴던 하나님 말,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이 내게 임함으로 내 심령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이에요. 그 심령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한 자는 감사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감사하지 못하다라는 것은요, 내가 불평하고 원망한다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내 안에서 육신에 육신에 속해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요한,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보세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우리가 쫓고 따라가는 그 삶의 모습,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이 모두 어디서부터 와? 세상으로부터 왔다라는 거예요. 공중 권세를 잡고 어둠의 권속들의 지배 아래 살아가는 것이 육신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내 뜻대로 안 되면 늘 원망하고 불평해요. 이것이 육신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라는 것은 결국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심령 가운데, 그 심령 가운데 임하지 못했다라는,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살아간다. 그것은요, 결국은 그 평강이 나를 주장하게 놔두지 않는 것이에요. 내가 내 삶을, 내 심령을 주장하며 내가 다스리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요. 결국은 육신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가면 나를 자랑하며 살아가죠. 왜요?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는 다 내가 했으니까.
이것이 믿지 않는 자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러한 자들은요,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해요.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감사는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게 감사예요. 그냥 우리가 그냥 예물을 드려서 감사함으로 표시하는 그것이 거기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느끼면 감사합니다. 그것으로 끝나요. 때로는 그, 그것에 합당하게 또 뭐야, give and take 하면 돼요. 근데 그러한 감사의 생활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매 순간순간 살아가고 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 찬양하는 것이에요. 이게 감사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예물 드리고 감사하면 감사로 끝이 나요. 그러한 감사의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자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살아가도록 죄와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좀 어려운 일을 만나면 불평하고 불만하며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육체의 정욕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한 몸 되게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죠. 그러한 삶의 모습은 감사하는 자라는 것이에요. 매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여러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해요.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우리의 정욕과 탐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함께 못 박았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늘 놓치는 것이 있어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생각해. 아니에요. 우리도 죽었어요. 그리고 나의 정욕과 탐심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전 것은 지나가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평강이 임해서 어떻게 살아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들은요, 감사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고요. 하나님을 고백하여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기쁨으로 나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게 감사예요. 예물만 틱 드리고 나 감사예물 드리고 그게 감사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이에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영의 일은 영만이 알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서 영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감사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기쁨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하나 되게 부르셨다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렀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평강, 그 평안을 위해서 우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고요. 그 평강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해요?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불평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우리가 늘 보잖아요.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것은요, 불신앙의 모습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언제 불평하고 불만하나요? 원망하죠? 어려움을 당했을 때. 마라의 쓴물 같은 그러한 고난에 우리가 놓여있을 때 우리는 한없이 원망하고 불평해요. 그건 불신앙의 모습. 왜 그럴까요? 우리의 모든 환경은 누구의 손에 달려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어떠한 환경도 우리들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삶을 통해서요, 우리들의 삶이 선한, 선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게 뭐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매 순간순간 너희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라. 너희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라. 매 순간순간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감사예요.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육신에 속해 살아가고 안목의 정욕을 따라가다 보니 어떻습니까? 자꾸만 강팍해져가요. 영의 눈이 어디 어두워지고 귀가 닫혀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내 수고하고 땀 흘린 대로 내가 다 한 것 같이 느껴지죠. 그래서 감사가 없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의 부르신 그 사도도 하나님의 은혜로 부여받고 또한 내가 그것을 행하는 그 수고 또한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라는 것이. 모든 것이 뭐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러한 모습이 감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내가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와 기쁨으로 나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것이 감사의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늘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은요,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만나는 문제들, 또한 우리가 취한 모든 것들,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하면 그 어떠한 것도 우리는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이요. 숨 쉬는 것조차도 마찬가지. 우리는 단순히 우리의 주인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의 것을 잠시 맡아 살아가는 청지기와 같아요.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지금 내 삶이 마라와 쓴물 같은 그러한 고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아무라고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삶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위해서 성실히 일하고 계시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보는 거예요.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감사예요. 여러분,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그 인자하심이 뭐야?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지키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자하심이라고 해요. 그 인자하심의 사랑, 그 사랑 가운데 우리를 품으시고요. 내가 비천할 때도 인자하심을 베풀었고요. 내가 대적에게 우겨쌈을 당할 때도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더 나아가서 우리들에게 먹을 것을 베풀어 주시고, 그게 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그 인자하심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누리셔서 삶의 일부만이 아니라 삶 전체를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
내가 암울하고 쓴 그러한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내가 인정하고요, 하나님을 고백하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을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감사는요, 환경을 변화시켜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행위를 옳게 여기셔서 구원하신다라는 것, 건져내신다라는 것. 내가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문제 앞에서도, 내가 암울함 속에, 가난함 속에서, 고통 속에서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또 하나님을 나, 의지하며 나아갈 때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거, 환경을 바꿔줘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생활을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감사의 의미는요, 단순히 고마움을 표시하는 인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제물을 헌금했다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감사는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셔서 나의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셨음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고백하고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기쁨으로 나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를 드리는 것, 그것이 감사예요. 그러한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 환경 속에서 건져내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을 좀 돌아보시기 바래요. 우리는 어떠한 감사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는 감사합시다 그러면 감사의 조건을 찾아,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감사, 감사의 입술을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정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아니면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없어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살아가서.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에벤에셀 하나님 나를 도우셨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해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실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떠한 환경 속에 있으신가요?
여러분, 어려움 속에 감사하세요. 하나님을 인정하세요. 그리고 고백하세요. 그리고 맡기세요. 그리하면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주께서 돌보시니라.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겁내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무지하여서 받은 은혜 그냥 감사 표현으로만 저희들은 주님 앞에 나가는 미련하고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 때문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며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저희들의 삶이 주님의 붙드심을 통해 선한 길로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